안녕하세요. 저는 도담 어린이 6살 이경호입니다.
도다.
전 이제부터 잠수함을 만들 거예요. 잠수함을 다 만들었습니다. 시작! 이제 잠수함을 작동해 볼까요? 여기는 바닷속이고 여건 고래고 여건 불가사리고 여건 조개, 이것도 물고기는 여건 물고기고 이것도 물고기고 이건 거북이고 이건 오징어고 이것도 오징어, 이건 가재고 이거는 물고기예요. 밖을 볼 수 있는 잠망경이에요.
자,
여기는 바닷속이고 이거는 잠망경이고 이건 밖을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가 뒤고 여기가 앞이에요.
한 바퀴 돌려주세요.
네. <laughs>